자, 이번 영상에서는 앞에서 만든 일상 대화 데이터, 그러니까 페르소나 기반으로 질답을 했던 singleturn multiturn 데이터죠. 일상 대화 데이터와 앞에서 만든 또 검색용 데이터를 이제 융합을 해서 하나의 학습 데이터로 만들어 볼 겁니다. 자, 먼저 일상 대화 데이터를 다운로드를 합니다. 제가 아까 Hugging Face에 올려놨고 UniChat dataset이라는 이름, 이름으로 올려놨기 때문에 그 dataset을 그대로 load를 해주시면은 아, 이 dataset에는 이 singleton과 multi-turn이 섞여져 있어요. 그래서 일단 여기 singleton과 multi-turn이 타입이 전혀 구분이 되어 있지 않아서 아, 요 리스트의 길이를 재서 singleton인 경우에는 이제 user 발화, assistant 발화 이렇게 하나씩 있기 때문에 리스트의 길이가 이입니다. 이. user 발화, content assistant 발화 이렇게 두 개만 있을 거라서 그래서 이게 check type이라고 하는 함수를 만들어서 길이가 이면 singleton 아니면 multi-turn이라고 하는 문자를 반환하는 이 함수를 통해서 이 타입 열을 새로 만들어줬어요. 이 conversations 열에 대해서 이 check type이라는 함수를 통과시켜서 singleton과 multi-turn을 이렇게 타입이라는 열로 새겨줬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앞에서 만든 일상대화 데이터가 singleton, multi-turn이라고 하는 타입이 추가된 이 타입 열, 타입 열이 새로 생겼죠. 자, 이제 singleton과 multi-turn을 구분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저희 그러면 저 타입 열을 이용하여 singleton 데이터와 multi-turn 데이터를 일단 나눠서 저장해 볼게요. 나눠서 저장하면은 singleton 데이터는 삼백팔십칠 개고요. multi-turn 데이터는 오십 개예요. 이렇게 해서 저희가 앞에서 만든 데이터를 다시 이렇게 분할을 해서 분할을 해서 갖고 와봤습니다. 분할해서 갖고 와봤고 singleton 데이터 하나 출력해보면 이렇게 user랑 assistant 발화 하나씩 있고요. multi-turn은 user랑 assistant가 이렇게 여러 번 티키타카를 같은 대어 같은 주제에 대해서 티키타카를 하는 데이터죠. 자, 이렇게 해서 singleton과 multi-turn 대화에서의 이 conversations 열, user랑 assistant가 OpenAI 포맷으로 되어져 있는 이 두 형식을 각각 singleton 데이터와 multi-turn 데이터로 저장을 리스트 형태로 해놓습니다. 그래서 singleton 데이터가 삼백팔십칠 개, multi-turn 데이터가 오십 개가 어, 지금 다시 저 변수에 들어가 있고, 자, 검색용 데이터도 load를 해봅시다. Winnie answers from search result dataset 이름, 이름을 가진 dataset을 load를 하면 보시면 질문 검색 결과, 질문과 검색 결과를 바탕으로 한 곰돌이 푸 말투의 답변이 있는 데이터고 이 데이터의 개수는 이백이 개입니다. 자, 보시면 일상 대화는 singleton이 삼백팔십칠 개, multi-turn이 오십 개, 검색 기반 답변은 이백이 개죠. 자, 이 데이터들을 통합을 할 거예요. 통합을 할 건데 여러분들이 통합이라고 하면은 아, 그러면 이 데이터 총합이 원래는 singleton, multi-turn 나누기 전에 사백삼십칠 개죠. 그럼 사백삼십칠 개의 데이터랑 이백이 개의 데이터랑 그냥 더해서 뭐 육백삼십 몇 개의 데이터를 만드는 건가 생각하실 수 있지만 그렇게 더할 게 아니에요. 그렇게 더하는 게 아니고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일단 singleton 데이터에서 백오십이 개만 추출을 해볼게요. 삼백팔십칠 개, 삼백팔십칠 개 중에서 백오십이 개만 추출할게요. 그럼 남은 singleton 데이터는 이백삼십오 개죠.
그리고 나서 multi-turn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오십 개를 그대로 사용할 겁니다. 왜 이렇게 하냐면 이거 두 개 합하면 뭐예요? 이거 두 개 합하면 이백이 개잖아요. 이거 두 개 합하면 이백이 개. 그래서 이 이백이 개의 데이터에 이 검색 기반 답변 데이터를 그대로 융합을 시켜버릴 겁니다. 결과적으로 얻게 되는 데이터는 다음과 같습니다. singleton에다가 검색 기반 답변이 포함시켜버릴 거예요. 포함시켜버린 게 백오십이 개가 되고 multi-turn 데이터 기존 오십 개인데 검색 기반 답변을 포함을 시켜버릴 거예요. 포함을 시켜버리면은 오십 개가 되겠죠. 왜냐면 이거 이제 이게 원래 이백이 개니까 백오십이 개랑 오십 개로 나눠서 singleton끼리 합, singleton에 합치고 multi-turn에 합치고 singleton 이 백오십이 개 추출하고 남은 거는 이백삼십오 개가 남았으니까 얘는 그냥 검색 기반 답변 없는 채로 이백삼십오 개가 되겠죠. 아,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나요? 검색 기반 답변은 이백이 개입니다. 이백이 개인데 singleton 데이터는 삼백칠십, 삼백팔십칠 개랑 multi-turn 데이터가 백오십 개니까 일단 이 이백이 개의 데이터에 대해서 오십 개의 multi-turn 데이터에 오십 개만 빼가지고 합치면 얘는 백오십이 개가 남잖아요. 이 백오십이 개를 singleton 데이터 중에서 또, 또 백오십, 백오십이 개만 추출해서 백오십이 개랑 백오십이 개를 또 융합을 한다고요. 그럼 이제 백오십이 개, 오십 개가 나오고 검색 기반 답변이랑 안 합쳐진 애는 그대로 있으니까 이백삼십오 개가 됩니다. 그래서 singleton과 multi-turn 데이터에 singleton 백오십이 개랑 multi-turn 오십 개의 검색 기반 답변 데이터를 각각 맨 뒤에 추가적으로 꽂아 넣을 거예요. 맨 뒤에 추가적으로 이렇게 꽂아 넣을 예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래서 이게 어떤 식으로 데이터가 결과적으로 바뀌게 될지는 아마 뒤에서 출력 결과를 통해서 확인을 하시게 될 텐데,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또 전처리를 해줘야 게, 해주, 해주셔야 될 게 있어요. 뭐냐면은 위에서 저희가 만든 데이터를 보시면 보세요. 이 multi-turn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이게 user로 끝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이게 role이 user로 끝나는 경우가 있는데 어, 저희가 이 role이 user로 끝나는 경우를 제거를 해줄 겁니다. 맨 뒤 발화가 user로 끝나는 경우에는 삭제를 해줄 겁니다. 삭제를 해줄 거예요. 그러면 assistant로만 끝나겠죠? 여기는 assistant로 어차피 끝나요, singleton은. 근데 multi-turn은 제가 아까 데이터 만들 때 어, 답변은 항상 assistant로 끝나야 됩니다. 답변은 항상 곰돌이 푸로 끝나야 됩니다 라는 제약 조건을 걸지 않아서인지 보시면 맨 끝에 user가 들어가 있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그래서 맨 끝에 user로 끝나는 경우는 제거를 해줄 거예요. 제거를 해줄 겁니다. 제거를 해줄 거고 제거를 하고 나서 그 다음에 검색용 기반 답변 데이터를 붙여줄 거예요. 왜냐면 검색용 데이터도 그 앞에 user가 붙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user가 질문을 두 번 연속으로 하는 건 assistant가 답변 안 한 채로 질문을 두 번 연속하는 건 좀 이상하기 때문에 어, 미리 multi-turn에서 맨 끝에 유, role이 user인 경우는 데이터를 일단 제거를 해줄 생각이에요. 그래서 보시면은 맨 끝에 role이 user인 경우를 제거하는 이 filter valid conversations 맨 마지막에 발화가 맨 마지막에 발화가 어, role이 user가 남도록 user가 남도록 해서 singleton과 multi-turn을 정제를 해줍니다. 정제를 해줘요. 정제해주고 나서 정리를 해주고 나서요. 그 다음에 어, singleton 중 백오십이 개만 추출을 하고 singleton 중 이백삼십오 개는 남겨두고 multi-turn 중 오십 개는 그대로 사용해서 검색 기반 답변 데이터는 또 이백이 개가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결합을 해 볼 건데, 결합을 할 건데 이렇게 보시면 돼요. singleton 데이터 백오십이 개랑 검색 기반 답변 데이터 백오십이 개를 결합을 해줄 거예요. 그리고 multi-turn 데이터 오십 개와 검색 기반 답변 데이터 오십 개를 결합을 해줄 거예요. 결합을 해줄 겁니다. 결합을 해주고 나서 검색 기반 답변 데이터와 결합하지 않은 singleton 이백삼십오 건, 검색 기반 답변 데이터와 결합한 singleton 데이터 백오십이 건, 이 건, 검색 기반 답변 데이터 결합한 multi-turn 데이터 오십 건, 이렇게 해서 데이터가 총, 어, 이렇게 총 합쳐진 게 이제 final 디에프라고 하는 데이터 프레임에 들어가 있는데 데이터가 이렇게 되죠. 검색 기반 답변까지 더해진 게 백오십이 개, 멀-, 검색 기반 답변이 더해진 게 이제 multi-turn 데이터인데 보시면 이게 오십 개에서 사십팔 개로 줄어들었어요. 사십팔 개로 줄어들었는데 이게 왜 줄어든 거냐? 왜 줄어든 거냐? 위에서 이 제거해 주잖아요. 제거해 준 건데 마지막 롤이 유저인 데이터 자체를 제거한 거예요. 마지막 롤이 유저인 데이터 자체를 제거를 하면서 데이터가 이제 오십 개에서 이제 사십팔 개로 이제 줄어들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데이터가 이렇게 줄어들었고, 그러면은 자, singleton 이백삼십오 건 중 첫 번째 데이터 출력을 해보면 얘는 그러니까 이제 검색 기반 답변을 안 넣은 거예요. 검색 기반 답변을 안 넣었기 때문에 그냥 singleton이라서 그냥 뭐 원래랑 달라진 게 없어요. 그러면은 singleton에다가 검색 기반 답변 데이터를 이제 추가한 경우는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원래는, 원래는, 원래는 여기서 끝났을 거예요. 원래 여기서 끝났을 건데 이게 추가적, 여기 원래는 singleton이니까 여기서 끝나는데 검색 기반 답변 데이터를 추가해서 뒤에 이게 붙은 거예요. 백오십이 건이 지금 이 성-, 형태라고 보시면 돼요. 유저가, 어, 질문을 하고 검색 결과가 나오고 답변을 하고, 근데 검색 결과도 제가 그냥 롤을, 롤을 유저로 해서 붙였습니다. 왜냐면 이 검색 결과는 어시스턴트가 실제로 생성하는 답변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지금 원래는 singleton 데이터로 원래 요렇게 되어 있었는데, 원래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 어, 사용자가 근데 이제 저희가 검색 기반 데이터를 그 백오십이 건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백오십이 건에 대해서 검색 기반 답변 데이터를 이렇게 singleton, 기존 singleton에 붙였는데, 붙여진 게 현재 이건데 유저가 질문을 하고 검색 결과 다섯 개도 넣었는데 검색 결과 다섯 개도 또 role user로 붙였어요. 그래서 질문과 검색 결과를 바탕으로 답변한 게 요거라고 보시면 돼요. 질문과 검색 결과 다섯 개를 바탕으로 답변한 게 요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예전에 숲속에서 꿀 냄새 난다고 착각한 적 있지 않아? 옥수수 냄새였다며? 라는 질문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어, 숲속을 걷다가 꿀 향기를 실어다 줄 거라고 생각했는데 사실은 토끼가 삶은 옥수수 냄새를 풍기고 있었던 거였지 라고 나오는데, 보시면 아마 여기서 어, 토끼에 대한 얘기가 있을 겁니다. 보시면 검색을 해볼까요? 음, 그러면 토끼 여기네요. 토끼가 삶은 옥수수 냄새를 풍기는 것이어서 헛걸음했지만 검, 질문과 검색 결과를 바탕으로 답변하는 거죠. 그래서 이 데이터가 원래 singleton에 지금 추가가 된 거고 오십 건 데이터도 마찬가지죠. 실제로는 두 건이 날아가면서 사십팔 건이긴 하죠. 사십팔 건이긴 한데 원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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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없었어요. 원래 여기 없고 오십 건 데이터는 원래 딱 여기서 끝나는 건데 제가 이제 검색 기반 답변 데이터를 뒤에다 융합을 하면서 여기 생긴 건데 보시면 사용자가 좋아하는 음식은 꿀 말고 뭐가 있어라고 하고 검색 결과 다섯 개, 최종 답변 이렇게 multi-turn 데이터 뒤에 요게 지금 새로 붙은 거예요. 그죠? 새로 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질문과 검색 결과를 바탕으로 답변을 하는 건데 보시면 여기 뭐 칸가가 만들어준 잼, 크리스토퍼 로빈이 가져온 사탕 뭐 이런 게 나오는데 아마 요 내용이 또 여기도 있을 겁니다. 여기 그 검색 기반 답변이기 때문에 요 내용이 있을 거고 이런 식으로 해서 어, singleton과 multi-turn 데이터 일부에 이백이 개의 데이터를 여기 singleton과 multi-turn에 이제 추가를 검색 결과 답변을 이렇게 추가를 해줌으로써 추가를 해줌으로써 어, 저희는 어, 결국에는 검색 결과가 안 붙은 singleton도 있고 검색 결과 대화가 붙은 singleton도 있고 검색 결과 대화가 붙은 multi-turn도 있는 상태의 최종 데이터가 나오게 된 거죠. 그래서 일반 singleton, 검색 결과 기반 답변이 붙은 singleton, 검색 결과 기반 답변이 붙은 multi-turn 요 데이터를 전부 다 하나로 묶어서 이제 conversations 열에 지금 요 지금 요게 지금 들어가 있는 상황이에요. 데이터들이. 그 타입은 이렇게 돼 있는 거죠. 타입은 singleton, singleton add search result, multi-turn add search result. 타입이 요의 값이고 이거를 또 뭐 인덱스 열이 또 생겼길래 저는 이 열을 별로 필요가 없어서 제거한 다음에 그대로 여기 다시 Hugging Face에 또 이렇게 올려줬습니다. Hugging Face에 올려줘서 mini complete chat dataset이라고 하는 어, 데이터를 이제 Hugging Face에 올렸어요. Hugging Face에 올렸고 저희는 요 데이터를 바탕으로 어, train을 해볼 겁니다. Train을 해볼 건데 train을 해볼 거고요. 그리고 그러면은 이제 학습에 대한 설명은 저희가 run part에서 이어서 fine-tuning 설명할 때 어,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